기도하고 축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예물 기뻐 받아 주시옵시고 이제 모여 하나님께 예배한 모든 성도들의 삶이 주를 위한 삶, 이웃을 위한 삶, 하나님의 약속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다만 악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변함없는 사랑으로 세상 끝날까지 그 사랑을 우리에게 확증해 주시는 하나님의 망극하신 사랑하심과 삶의 방향을 잃어버리고 좌절하며 방황하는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와 주시어서 길을 알려주시옵시고 삶의 방향을 뚜렷하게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성령님의 감동감화 내주 교통하시는 역사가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자녀들 위에, 이 나라 민족 위에, 저 북방 민족 위에, 열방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수고했어요.